하나. 품위 없는 모든 버릇을 버려라. 욕을 하고 투덜거리는 것, 경박한 자세로 앉아있는 것, 남을 비웃는 것, 지저분한 차림, 약속에 늦는 것, 이런 모든 행동은 품위 없는 짓이다. 둘. 도움을 구하는데 망설이지 마라. 묻고 요청하고 찾아가고 부탁해라. 셋. 희생할 각오를 해라. 작은 목표에는 작은 희생이 따르고 큰 목표에는 큰 희생이 따른다. 넷. 기록하고 정리하라. 이것은 재산이며 동시에 당신을 보호한다. 다섯. 장기적인 목표를 가져라. 산을 오르려면 봉우리가 보여야 한다. 즉각적인 자극에 유혹당하지 말고 평생 지킬 만한 가치를 찾아라. 여섯. 모두에게 사랑받을 생각을 버려라. 눈치 보지 말고 비난에 의연하고 무리와 어울리는 것에 목숨을 걸지 마라. 부정적인 사람과 결별하고 당신보다 나은 사람들과 어울려라. 일곱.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지 마라. 한 살이라도 젊어서 투자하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부자가 된다.